루시, 엄마 차례상에 올릴 음식 재료 사러 다녀올 테니까 사촌 동생이랑 잘 놀고 있어.
네, 다녀오세요.
네.
언니, 우리 뭐하고 놀래?
<laughs> 뭐하고 놀긴. 넌 저기 가서 혼자 놀면 돼. 알겠지?
언니는 게임하느라 바쁠 거니까 되도록이면 부르지 말고. 아, 지난 설날 때도 하루 종일 게임만 하더니 이번 추석 때도 또 나랑 안 놀아주는 거야? 치사해! 나 심심하다고.
네가 심심한 게 내 탓이야? 아, 나 바빠.
아이, 진짜. 아휴, 한번 해볼까. 언니, 나랑 놀자. 아, 루나야. 저기 가면 장난감 많다니까. 언니 바빠. 언니 그렇게 맨날 게임만 하면 어, 엄마한테 혼나고, 어, 선생님한테 혼나고, 아빠한테 혼나고, 어, 어.
그래, 엄마한테 혼나고 선생님한테 혼나고 아빠한테 혼나고 그러니까 저기 가서 혼자 놀아, 알겠지?
진짜 그렇게 게임이 좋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살아.
<laughs> 그게 내 소원이다. 어떻게 알았어? 음, 이제 좀 조용하겠네.
어릴 때 맨날 루시 언니랑 같이 놀았었는데 우리 아름다운 추억을 언닌 벌써 잊은 걸까? 아, 맞다. 추석에 뜨는 보름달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했지? 음, 그게 루시 언니 소원이라면 뭐. <clears throat> 달님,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루시 언니를 아예 게임 속 세상으로 보내주세요! 오. 어? 뭐야? 아, 눈부셔. 아, 이게 뭐야? 아, 어지러워! 뭐야? 언니 비명소리 아니야? 언니, 무슨 일이야? 언니! 아, 어지러워.
뭐야? 루시 언니 어디 갔어?
어? 루나 목소리다. 루나야, 너 거기 있어? 어? 이거 언니 폰. 헉! 이거 언니! 언니 진짜 이 안에 들어간 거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무리 봐도 여기 게임 속 같은데? 아니, 언니가 그 게임 안에서 사는 게 소원이라고 해서 내가 보름달에다가 소원을 빌었거든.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아, 야, 그건 그냥 농담이지. 아, 이제 어떡해. 나 원래대로 돌려줘. 근데 언니 있잖아. 어, 이렇게 된 김에 내가 언니랑 하고 싶은 게 있거든. 바로바로 언니랑 신나게 노는 거. 너, 너 이상한 거 하려는 거 아니지? 하지 마. 분명히 얘기했다. 하지 마. 아, 간식 좋았어. 언니, 맛있는 거 먹고 싶지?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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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응? 뭐야 이게? 응? 음, 음, 맛있긴 하다. 음, 음, 음. 근데 루나야, 나 그만 먹고 싶어. 루나야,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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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예.
아, 나 그만 먹고 싶어. 근데 왜 자꾸 먹게 되지? 아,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루나, 그만해.
오.
아, 배가 터질 것 같아.
뻥하고 터질 것 같다고? 좋아. 그럼 내가 배가 꺼지게 해줄게. 자, 다음은 청소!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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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이건 또 뭐야? 빗자루? 너 나한테 청소시켰지? 아, 진짜. 내가 먹은 거니까 치우긴 해야지. 아, 근데 이렇게 치우니까 좀 억울한데? 루나야, 나 다 쓸었어. 이제 깨끗해. 그만해. 응? 너 진짜 내가 가, 나가면 가만 안 둬. 어?
그래봤자 언니는 아직 게임 속이라고, 게임 속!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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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너 지금 자꾸 누르지? 하지 마. 나 그만하고 싶다고. 루나야, 어? 아, 멈춰 달라고.
알았어. 자, 그럼 다음은 이어서 운동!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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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어? 갑자기 또 운동? 아, 잠깐만.
예!
나, 나 안 뛰고 싶어. 나 안 뛰고 싶어. 루나야. 아, 나 너무 힘들어. 청소하고 운동시키는 게 어딨어.
맛있는 것도 먹고 청소도 하고 운동도 하고 배부르고 상쾌하고 좋잖아.
으, 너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아, 힘들어. 아, 더워. 아, 땀나. 힘들어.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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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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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루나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내가 무조건 약속할게. 앞으로는 너랑 진짜 많이 놀아줄 테니까 제발 나 좀 꺼내줘. 아.
진짜? 오, 나랑 놀아준다 이거지. 좋아, 받아들이겠어.
아, 진짜? 그러면 나 좀 여기서 빨리 꺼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달님, 달님, 이제 루시 언니를 다시 게임 밖 세상으로 꺼내주세요.
루나야, 소원은 일 년에 하나란다. 내년에 다시 빌려무나.
네? 어, 언니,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야? 내년 추석까지 기다리라고? 아, 뭐야! 루나야, 얼른 빨리 돌려줘!
어떡하지? 미안해. 내년 추석에 다시 빌어야 된대.
뭐? 그게 말이 돼? 일 년이나 이 안에서 어떻게 살아?
언니, 아, 게임기 배터리가 다 떨어졌어. 어쩔 수가 없네.
안 돼. 너, 너 지금 게임 끌려는 거 아니지? 절대 끄지 마. 안 돼! 안 돼!
일 년 뒤에 꼭 다시 원래대로 해줄게. 진짜 약속해.
아, 루나야, 안 돼!
미안해.